제가 지나가다 보니까 한전산업개발 노동조합에서 예, 천막까지 이렇게 치면서 예, 매각, 먹튀 매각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인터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각자지 임원진 사태 이렇게 있네요. 예, 전상현님, 수색, 수석 부위원장님, 한전 분이시죠? 예, 한전산업개발.
한전산업개발.
그럼 한전산업개발은 한전이랑 또 틀린 데인가요?
과거에 그 한전 자회사였다가요.
예.
이천삼 년도에 자유총연맹으로 민영화가 되면서 어, 과거에 그 김대중 정부 때 공기업 선진화 민영화 방향에 의해서 어, 이제 민영화가 됐어요.
예. 어. 네.
그래서 지금은 한전이 이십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자총이 삼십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어요.
네. 자유총연맹이, 어.
그래서 원래는 오십일 퍼센트 대 사십구 퍼센트 지분으로 나눠졌었는데, 이천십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주식 상장하면서, 어, 자총이, 어, 이십 퍼센트 내놓고, 그리고 또 한전이 이십 퍼센트 내놓고 그래가지고 삼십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갖고 있고, 시장이 지금 사십 퍼센트를 내놓은 상태예요.
네. 네.
그러면서 상장 차익으로 삼백오십억 정도씩 가져갔죠. 구주 매각 형식으로 해, 매각을 해가지고.
어. 엄청나게 많이 가져간 거네요. 아. 근데 지금 매각을 하려고 그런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왜 매각을 하려고 하죠? 이렇게 좋은 건데?
지금 이제 자유총연맹이 엔지오 단체이고 관변단체인데, 이제 김대중 정부 시절에 특혜로 사실은 이제 한전산업을 이제 인수를 했어요.
예.
특혜를 받아서. 근데 그때 이제 관변단체, 엔지오 단체는 과거에는 정부 보조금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정부 보조금이 많이 줄었어요.
예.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명박 정권 들어서 가지고 한 십억 정도, 십삼억 정도가 또 보조금을 해준다고 그러는데, 이제 자총을 운영하려고 그러면 운영 경비가 충당이 돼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 공기업인 한전산업개발을 자총에 특혜를 줘서 팔아넘긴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까지 한전산업개발에서 이익난 수익금으로 자유총연맹이 운영이 된 거죠.
운영이 됐다는 거군요.
매년 우리가 당기 순이익이 백칠십억 정도, 그리고 매출은 전년도 매출이 한 이천칠백억 정도 돼요.
네.
그래서 한 번도 적자난 적이 없어요, 저희 회사는.
네.
예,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자유총연맹이 지난 구 년간, 어, 회사 저기 흥인동에 있던 본사 건물 이십일 층짜리 매각해가지고 천오백억에 매각해가지고 이백육십억 정도 배당을 받아갖고요. 그리고 매년 배당금을 오십에서 육십억 정도 받아갖고, 그리고 재작년에 이천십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주식 상장하면서 삼백오십억을 구주매각 형식으로 또 챙겨갔어요.
엄청 가져간 거네요.
예, 그동안에 챙겨간 금액이 구백칠십칠억이에요. 근데 자총이 우리 회사를 인수할 때 인수 금액이 육백오십억 정도 되는데 실질적인 투자 원금인 종잣돈 시드머니는 일 퍼센트 정도인 육억 육천만 원밖에 안 돼요.
어. 예.
나머지는 자총을 담보로 은행에서 사백억 정도 대출을 받고, 그리고 우리 발전회사에 그 플라이애시 납품하는 업체에서 보증금조로 두 군데서 이백십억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충당을 하고 자기들 돈은 순수 투자금은 육억 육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육억 육천만 원 투자해서 구 년 동안에 거의 천억 가까이를 뽑아간 거니까 어마어마한 거야.
또 원금도, 원금, 원금도 뭐 다 상환을 하고 또 엄청나게 또, 어,
다 상환하고 빚 갚고 다 상환하고, 이번에 또 건물을 매각하면 지금 주식가치로 따졌을 때 한라에서 지금 인수하려고 그러는데 이 건물이에요.
지금, 지금 빌딩이 여기 있는 건가요? 아, 이 건물이에요? 아,
한라에서 인수하려고 그러는데, 예, 한라에서 인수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칠백팔십억에 인수를 한다고 그러거든요.
한산 빌딩? 예.
그러면 칠백팔십억에 팔린다고 그러면 자총이 어, 매각 대금까지 포함해서 가져간다고 그러면 한 천팔백억 정도를 가져가는 거예요.
주로 매각을 하고 팔고 그러면서 또 막 가져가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계 투기자본처럼 이제 먹고 튀는 거죠. 실질적으로 회사를 인수하면 기업을 유지 발전시키기 위해서 신규 투자도 하고 새로운 사업도 구상하고 또 금전적인 투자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자총은 단 한 푼도 우리 회사에 투자한 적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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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을 확장하지도 않고.
그럼 지금은, 어, 매각을 지금 어디로 하신다고 아까 그랬죠?
한라 그룹 차원에서 한라 건설하고 만도하고 컨소시엄 구성해가지고 어, 지난 사월 이십오일 날 어, 이제 입찰이 진행돼서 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고 오월 십사일 날 엠오유 체결하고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실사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저희들이 조합원들이 저희들이 실사 저지를 하고 지금까지 실사를 저지해오고 또 여러 가지 뭐 매각 관련 반대 집회를 해오고 그러면서 실사는 실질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한라. 예. 예. 음. 음. 지금 보니까 총책임자 김영환 사장 이렇게 나온, 나오는데, 그 여기 지금 사장이 있는 거잖아요. 이거 뭐 자유총연맹은 주주라고 하고, 어, 주주의 배당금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손 치더라도 이렇게 함부로 이것도 공기업 아닌가요? 공기업 매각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 김영환 사장은 아무 소리도 안 하는 건가요?
사장 입장이야 뭐 주주 일대 대주주의 입장을 따라가고 있죠.
예.
왜 그러냐면 대주주가 그 임명권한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뭐 지금 완전 한전으로부터 독립된 회사는 아니에요. 한전의 출자회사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십구 퍼센트 지분을 한전이 가지고 있으니까 아직.
아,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공사도 주식을 가지고 있어서 이대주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수수방관하고 있다고 지금.
그렇죠. 한전에서는 이미 자유총연맹으로 매각을 했기 때문에 자총에서 매각하는 것 자체에서 우리가 개인 사유자산을 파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 그건 자총이 알아서 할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전기, 수도, 가스 같은 경우는 국가기관산업이고 공공성이 강한 사업이잖아요.
네, 네,
뭐 전기는 인권이고 전기는 뭐 생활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하는 업무가 전기 검침, 송달, 단전, 그 다음에 발전회사에, 그 다음에 그 화력발전소에 저희들이 운전 정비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아,
그래서 지금 전력산업에 아주 그 정말 현장에서 우리가 최일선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 만약에 이걸 매각을 하게 되면 또 다른, 다른 회사가, 다른 주주가 와서 여기를 또 경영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지금 아까 살려고 하는 회사가 정말 제대로 된 회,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냐 아니냐 이것도 중요한 건데 어떻다고 보세요?
저희가 지금 이제 과거 얘기를 하면 저희들이 원래는 공무원 신분이었어요.
예, 공무원, 예,
내무부 소속이었다가 과거에 통합공과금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예,
고지서를 전기, 수도, 가스, 상하수도, 티비 수신료를 한꺼번에 내는.
아, 예, 예,
근데 그 제도가 해체되면서 내무부하고 케이비에스하고 한전하고 합의체를 이뤄가지고 정부 정책에 의해서 저희가 한전으로 이관이 됐어요.
음, 네,
공무원 신분에서. 그러면서 이제 케이비에스는 수신료가 전기요금에 포함이 되면서 그렇게 이제 정책적으로 이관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한전 신분으로 있다가 이천삼 년도에 민영화가 되면서
이천십 년이요?
이천삼 년도에 민영화가 되면서 자유총연맹으로 다시 넘어왔단 말이에요.
이천삼 년도.
저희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공무원 신분에서 이제는 민간회사 신분으로 바뀔 처지에 놓여 있는 거고, 이 전기, 수도, 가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가기관산업이고 어, 국민의 에, 그 생활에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전기 문제이기 때문에 공공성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한전 같은 경우도 과거에 민영화시켜야 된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민영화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못하는 거죠. 예. 계속 시도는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전력 대란이 뭐 매스컴에서 지금 오월인데도 전력 피크치가 올라가고 전력 예비율이 떨어져서 전력 대란이 예고된다라고 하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사기업으로 넘어간다고 그러면 관리 부족으로 인해서 전력 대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예.
저희가 우리나라 전체 전력 생산량의 삼십칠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삼십칠 퍼센트. 예.
그래서 아마 그렇죠.
엄청난 역할을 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저희들이 만약에 뭐 매각과 관련해서 강경투쟁하고 정말 파업까지 한다고 그러면 발전소 하나만 세워도 전력 대란은 분명하게 뭐 블랙아웃 형태로 뭐 캘리포니아 대정전 사태를 능가하는 그런 전력 대란이 올 겁니다.
이 자유총연맹이라는 주주를 어떻게 저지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자유총연맹이 엄청난 특혜를 뭐 아까 김대중 대통령 얘기하고 이명박 대통령 다 얘기했는데 이 자유총연맹이라는 데가 이렇게 특혜를 받을 만한 그런 단체는 아닌 걸로 저는 아는데,
지금 애초에부터 이제 과거에 그 김대중 대통령이 티제이피 연합이라고 그래가지고 김종필 씨하고 권정달 씨하고 연합을 해서 정권을 구성을 했어요.
예.
그 당시에 자유총연맹 총재로 임명된 사람이 권정달 씨예요.
아,
아, 그러니까 정권을 같이 창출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권정달 씨인데, 그 권정달 씨가 자유총연맹 총재로 와서 김대중 정부 하에 한전산업개발을 인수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때 당시에 자유총연맹이 한전산업을 인수할 능력도 없으면서 돈도 없으면서 그리고 전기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엔지오 사회봉사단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를 인수했다는 것 자체가 특혜를 받아서 인수한 거다.
그렇게 된 거. 돈도 없으면서. 음. 예. 말이 안 돼. 예.
저희들은 이렇게 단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이 부분을 다시 예, 짚고 넘어가자고 하면 넘어갈 수가 있을까요?
아, 저희들은 이 문제를 매각 저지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전기는 사회공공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유총연맹에서 인수했다는 것 자체도 잘못된 겁니다.
예.
자유총연맹이 유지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에너지 전문기업도 아니에요. 그래서 매각을 저지함과 동시에 한전으로 다시 공공성이 강한 전력산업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아, 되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전력산업 구조 개편에 의해서 발전회사들도 다 분리되고 그랬는데 전력산업이 전부 다 통폐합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지금 안 그래도 한전도 지금 민영화하려고 막 그러고 더 그러는데, 아, 저 아까 이명박 정부도 얘기했지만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더 그런 게 더 피폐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요. 엠비 정권 하에 지금 뭐 노동 탄압이 심하고 뭐 사실은 그 친기업 friendly라고 해가지고 대한민국 일 퍼센트 부자들인 기업들만 잘 살고 우리 노동자 서민들은 지금 죽어나가고 있죠.
예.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를 상대로 강력히 호소하고 적극적으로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그럼 매각저지 임원진 사퇴를 하기 위해서 자유총연맹이 처음부터 이게 잘못이다라는 걸 짚고 넘어가신 건, 넘어가실 건가요? 어떤 방향으로 지금 이거를 막으실 건가요?
지금 저희들이 이제 국회라든지 그다음에 새누리당 당사 앞에 가서도 투쟁을 했고요.
국회? 예, 예,
여러 번 집회를 했고 또 어, 지난 그 오월 삼십일일 날은 정부 청사, 과천 청사 앞에 가서 집회를 했어요. 대규모로.
네,
그리고 한국노총과 연대해가지고 대규모 집회를 연대, 어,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유총연맹이 매각하는 걸 저희들은 이제 정치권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국민 홍보를 통해서 엔지오 단체, 사회봉사단체가 어, 기업을 유지발전시킬지도 못하는, 그러니까 사회봉사단체가 어, 한전산업개발을 인수해서 이제는 논스타식 먹튀를 하고 있다.
네, 음,
그런 부분들을 부각시켜가지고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을 해서 자총으로부터 벗어나고 한전으로 전력산업이 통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국민운동을 전개해 나갈 생각입니다.
음. 예. 공공성이 강한 이런 거는 결코 어느 한 집단의 이익으로 가면 안 되고, 그리고 여러 노동자분들의 이익과 그리고 국민들의 이익으로 가야 됩니다. 어, 그럼 앞으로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자유총연맹이 매각 저지를 할 수 없게 만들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공공성으로 돌아갈 수 있는 투쟁을 계속 하시겠다, 이 말씀이시죠?
그리고 자유총연맹이 그동안에 저희들을 구 년 동안 인수해서 실질적인 실질임금이 전혀 인상이 안 됐어요.
예.
임금 동결한 경우도 있었고요.
어, 네.
사회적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일 때 저희들은 평균 임금 인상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십 년 넘게 근무했는데 실질적인 실질임금은 정말 말하기 창피할 정도로 지금 뭐 오, 육 년 전이나 지금이나 임금 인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실질 임금은 이십, 이십 년 전이랑 거의 뭐, 아, 참. 그 한국노총 쪽하고 또 많이 하시고, 그러면 앞으로 대규모 집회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어, 그러면은 많이 동참을 바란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저희들이 앞으로 뭐 이제 광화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회, 그 다음에 방송국, 그 다음에 뭐 새누리당 당사 앞, 민주통합당 당사 앞, 어, 저희들이 어, 적극적으로 일 인 시위, 피켓 시위를 전개해 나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대국민 홍보전을 어, 통해서 국민들한테 어, 이러한 사실들을 알리고 어, 저희 회사를 지켜내고 저희 조합원들의 생존권과 고용안정을 지켜내는데 앞장설 생각입니다. 어, 우리 그 한국노총 그리고 또 우리 상급단체인 연합노련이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동참하셔서 저희들이 매각 저지하는데 큰 힘이 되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공금횡령 혐의도 있나요?
아, 요것은 옛날 거예요. 이건
아, 옛날 거? 아.
아니, 저희는 연합노련 소속이에요.
이천팔 년 권정달 총재 구속 시, 예, 공금횡령 혐의에 대해서 기사를 나온 거를 보여드리신 거군요.
그때 당시 상황. 예, 예. 예.
요거는 중요한 게 아닌가, 봐- 중요한 건가요?
그것은 이미 그 기, 어, 내용으로 인해서 그 횡령, 공금 횡령, 그 다음에 배임 혐의로 형을 실형을 받았어요.
음, 예, 처벌을 받아. 근데 이제 이런 사건, 이런 사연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보여주신 거군요. 알겠습니다.
우리 회사 인수 과정에서 여러 가지 비리나 횡령 배임 의혹이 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권정달 총재가 어, 구속당하고 처벌을 받았어요.
예.
근데 이명박 정권 들어와가지고 이천십 년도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 특사로 사면됐습니다.
<laughs>
왜 가진 자의 힘이라는 게 참 대단하더라고요.
네.
지금 자유총연맹이 최고라니까 지금 박근혜 일어나는.
<laughs> 지금 미치겠습니다. 자유총연맹에 대해서 또 많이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겠고, 이 주식회사 한전산업개발이 결코 민영, 민영, 이게 사기업으로 되면 안 되고, 우리 공공 쪽으로 돌아와야 한다고 강력히 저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